가수들 뮤직비디오 아트 디렉팅을 하고 있고요. 뉴진스, 에스파, 엔시티, 티엑스티. 오늘 아트 디렉터로서의 제 일상을 촬영해 볼 건데요. 따라오시죠. 뚱뚱해선 만족할 수 없다! 결혼 서바이벌에서 일 등을 한 부부의 아내 신혜선이고요. 이세 생각도 하고 건강을 위해서 다이어트가 좀 필요하겠더라고요. 마침 쥬비스 쪽에서 다이어트를 도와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아트 디렉터로 활동하고 있는 신혜선입니다. 도배 바닥 문 컬러 제 취향으로 꾸며봤습니다. <laughs> 완전 맥시멀이잖아요. <laughs> 직업적인 특성상 어쩔 수 없기는 한데 취향에 잘 맞는 것 같아요. 오늘 아트 디렉터로서의 제 일상을 촬영해 볼 건데요. 따라오시죠. 쥬비스를 시작을 하고 아침을 챙겨 먹게 됐거든요. 현미밥, 나물, 쌈, 고기도 세 끼를 다 먹게 되니까 폭식이나 과식을 하지 않게 되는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트 디렉팅이라는 게 뮤직비디오나 광고나 뭐 영화나 소품, 세트, 디자인 이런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가수들 뮤직비디오 아트 디렉팅을 하고 있고요. 뉴진스, 에스파, 엔시티, 티엑스티 너무 많아가지고 <laughs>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저는 지금 관리를 받으러 쥬비스로 가고 있습니다. 일하는 게 들어가가지고 좀 바쁜 편인데 쥬비스 관리가 한 1시간 정도로 짧거든요. 부담 없이 이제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. 좋아요. 이제 관리를 받으러 갈 건데 쥬비스 관리 일 회만 해도 얼마나 빠지는지 궁금하시죠? 제가 보여드릴게요. 처음 받았을 때는 되게 어색했거든요, 느낌이. 이제 받다 보니까 중독성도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일하는 중이라서 좀 지치고 약간 피곤한 상태였는데 관리 받으니까 갑자기 좀 개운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좋네요. <laughs> 저는 이제 또 일하러 소품 서치하러 가보려고 하거든요. 같이 가시죠.
전 분수를 놓을까? 딱 큐피트 느낌이잖아, 그치? 제가 앤틱거리에서 촬영 때 쓸 소품들을 보면서 세팅을 하는 그런 작업입니다. 응접실 소파에 사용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랑 이런 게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? 이런 류의 느낌으로 한번. 최대한 비비드한 이런 식으로 타겟 돌아가는. 이제는 찬물은 거의 안 먹고 따뜻한 물을 마시고, 이제 밥 먹고 나서 소화시키려고 잠깐씩 움직이기도 하고 규칙적인 좀 습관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아니요. 작업 들어갔을 때는 굉장히 바쁜 편이고요. 촬영을 이제 들어가면 이십사 시간 찍는 경우도 있고 밤샘 촬영을 하는 경우도 있어서 그런 게 좀 힘들긴 합니다. 낮에 했던 일들은 이제 기초 작업들이고, 이제는 진짜 본격적으로 이제 작업이 들어가는, 제가 일할 때는 되게 좀 피곤하고 지치거든요. 근데 이렇게 관리를 받고 나면 좀 몸이 개운해져요. 그래서 더 힘내서 일할 수 있고 되게 좋습니다. 굶으면서 하는 다이어트를 많이 하시잖아요. 그렇지 않아도 감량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신기했고, 관리 시간도 그렇게 길지 않아요. 시간 활용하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. 건강한 몸으로 건강한 이세를 가질 생각이거든요. 제가 열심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